늘푸름.
네, 안녕하세요. 꿈모아 라디오 디제이 김현중입니다. 아, 오늘은 지난 십사일 늘푸름의 날의 뒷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늘푸름에서 가장 예쁜 미녀 게스트 김희경 씨와 함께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김희경 씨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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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거지원부의 김희경입니다.
네. 네.
네, 현중 씨의 소개로 제가 악플에 시달리는 건 아닌가 좀 걱정이 됩니다.
네. 네, 조만간 이제 큰 공격을 받겠죠. 네, 자, 오늘 말씀드린 대로 지난 칠월 십사일에 진행된 늘푸름의 날 기념식에 대해서 어, 못다한 이야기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네.
네, 저희가 코로나십구로 늘푸름의 기념식을 온라인으로 대체하다 보니 버퍼링이 생기는 문제까지는 조금 고민을 좀 못했어요.
음, 음,
그래서 라이브 방송으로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저희가 좀 감사의 인사를 전하기도 하고, 그때 못했던 기념식 이벤트의 이후의 이야기, 그리고 후원자분들에게도 저희가 감사의 선물을 전달을 했었는데, 그런 건, 전달했던 과정, 그리고 추가로 축하 인사와 선물을 주셨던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담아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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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그럼 제가 당시를 돌이켜보면은 어, 늘푸름에 대해서 삼행시를 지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아, 송출의 문제로 못 읽어드렸죠. 이 자리를 빌어 어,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어, 특히 최용익 단장님은 이후에 바리스타 교육을 오셔서도 저한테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 그 부분에 있어서 감사드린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어, 참여하신 분들은 여-, 저희가 이제 찾아서 명단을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먼저 소장님이 뽑아주신 이벤트 선물은 어떻게 됐나요? 지금?
네, 저희가 수요일마다 만보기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회원분들을 직접 거점 기관으로 찾아뵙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때 오시는 분들에게 뽑히신 분들을 한 분 한 분씩 만나서 전해드리고 있고요.
음. 음.
그것도 사진으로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그 사진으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 네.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laughs>
이벤트 선물은 어떤 것이 있나요?
네, 추억이 좀 새록새록 떠올리시라고 옛날 과자들을 준비를 했었고요.
음.
그리고 양말 등 생활에 필요한 물건들을 다 준비를 했었습니다.
인증샷입니다, 이건. 네, 첫, 첫 번째 사진은 우담비 씨네요. 다음 <laughs> 임대수 씨.
네, 임대수 씨도 이벤트에서 당첨이 되셔갖고, 맞아요.
네, 어, 네, 표정이 되게 밝아 보이네요. 네.
선물로 벤츠를 달라고 이야기를 하셨죠?
아, 그쵸.
네.
나중에 대수 씨가 담당일 때 벤츠를 사달라고 해야겠네요. 다음 금보현 씨네요.
네, 금보현 씨는 이벤트로 추첨이 되진 않았지만 그 댓글을 많이 쓰시고 또 유튜브 라이브에 친구들을 굉장히 많이 데려와서 저희가 선물을 주었죠.
네. 네. 긴거, 네. 네. 음. 네네. 그쵸.
다음은 아이언맨님입니다. 네, 이 아이언맨님이 저희가 깻잎 페스토랑 감바스를 같이 했는데, 예, 아이언맨님이라고 불러달라고 해가지고 아이언맨님입니다. 네, 아이언맨님은 그때 제가 이 같이 전달을 했었는데 굉장히 좋아하셨고, 예, 서, 어, 선물도 아, 마음 좋게 하셨다는 그 모습입니다. 네. 다음은 우리 춘자 선생님인데, 네,
네, 춘자 선생님이 선물 받는 걸 굉장히 기뻐하셨고요.
네, 그렇죠. 아, 김희경 씨가 이렇게 전달을 했네요.
네네네네.
아, 네. 아, 춘자 선생님 되게 좋아 보이시네요. 아, 역시 주거지원부라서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많이 준비하셨네요. 네.
네.
늘푸름의 날에는 많은 활동들이 진행되었는데, 어, 단해, 당일에 진행된 것이 많아서 못 보여준 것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어떤 것들을 준비하셨나요?
그때 당일에 되게 바빴죠.
아, 예, 맞아요.
예, 오전에 저희가 커피를 선별진료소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을 응원, 응원하기 위해서 커피 백 잔을 뽑아서 보건소에 가서 인사를 드렸고, 그리고 그 전날에 현수막도 게시를 해서 보건소 사거리 앞 그 늘푸름 앞마당에도 걸어두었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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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 말고도 열아홉 살이 되기까지 돌아봤을 때 후원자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거를 받았는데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표현을 잘 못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음, 이번 기회를 통해서 후원자분들에게 저희가 선물을 또 전달을 했습니다. 왜 직접 찾아뵐 수 있는 분들은 저희가 좀 찾아뵙고 감사의 인사도 드리고 선물도 전해드렸습니다.
음, 음, 음. 네. 앞서 말씀드린 내용은 영상이랑 사진으로 많이 봐주시고, 아, 그분들이 늘푸름을 위해서 한 번씩, 어, 힘을 내주시고 코로나 때문에 힘든 데에도 늘푸름을 잘 지켜주셔서 저희 잘 또 지내고 있는 거니까, 예, 확실히 어떤 선물을 주-, 준비를 했었나요?
네. <laughs> 이렇게 저희가 포장과 카드와 같이 보내드렸는데요. 우편으로 가서 다 받으셨을 것 같은데 올해 뜨거운 햇볕을 저희가 늘푸름이 책임지겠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아서 네, 우양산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 음. 네. 먼저 그럼 찾아뵌 분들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
사진은 혹시 이분은 누구신가요? 이 남자분은?
아, 네. 저희 모금함 설치해둔 둔 사업장인데요.
네.
그 럭키 할인마트라고 해서 늘푸름 인근에 있는 마트예요.
네.
그래서 거기 사장님께서 항상 그 모금함을 잘 지켜주시고 모금해라 이렇게도 얘기를 잘 해주셔가지고 그리고 감, 겸사겸사 감사 인사도 드리고 응원할 메시지를 좀 전달하고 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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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명절이 따로 없네요. 이렇게 이럴 때 한 번씩 뵙는 거죠. 네.
맞아요. 그렇죠.
다음 분, 아, 저에게도 친숙한 분이네요.
네, 그죠. 맞아요.
네. 혹시 이분은 누구신가요?
네, 오산의 그 티스테이션 사장님이신데요. 은계점에 있고요.
네.
이 사장님께서는 굉장히 그 본인이 모금함을 한 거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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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저희가 갈 때마다 주변에 있는 직원들에게 만 원씩 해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모아주시는 되게 열정에 가득하신 사장님이십니다.
네, 네, 그쵸. 네, 네, 네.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음.
다, 네. 혹시 이분은 누구신가요?
네, 여기 또 마찬가지로 모금함 사업장인데요.
음,
어, 그릇, 저희가 그릇을 많이 구입하죠. 네, 식사 준비 때문에 그릇을 많이 구입하는데 거기에 거래처 사장님이십니다.
네, 그쵸. 음, 어, 어, 저는 그 사실 이 중에 두 분 빼고는 이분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모금하시 해주시는 곳이 굉장히 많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네요.
음.
이번 기회에 어, 이제 얼굴을 뵈면은 인사할 수 있도록 얼굴을 뵈면 <laughs> 좋겠네요.
네.
네, 다음 사진. 아, 이분 정말 저희가 그리워하는 분이죠.
네, 맞아요.
예, 이분은 누구시죠?
이춘복 선생님은 예, 저희가 예전에 같이 근무했던 선생님이신데 아직도 자녀분하고 선생님하고 후원도 안 끊고 지속적으로 계속 후원을 하고 계셔가지고 겸사겸사 저희가 오랜만에 얼굴을 뵙고 왔습니다.
예, 네. 음, 음, 음. 아, 네, 좋네요.
네.
네. 신복쌤 그립습니다. 네.
맞아요.
네. 어, 이분은 여기는 중국 음식점 같은데 여기가 어디죠?
네. 옛날 짜장이라고 저희가 행사가 있을 때 가끔씩 거기 가서 많이 먹었었죠.
음, 음,
또 저렴한 가격에 잘 해주셔가지고 그 사장님께서도 저희 이제 늘푸름이다 하면은 다 아실 정도로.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네.
어,
그리고 직원들도 야근할 때 가끔씩 사 먹었습니다.
네, 가죠. 네. 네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항상. 네. 어, 이분, 네, 이분도 제가 아는 분이네요. 네, 네.
아시죠? 네.
저희에게 항상 맛있는 빵을 주시는 어디죠?
보리수.
아, 그쵸. 네.
네. 여기는 오산에서 메이커가 아닌데도 굉장히 맛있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음, 음, 음.
네.
오산의 맛집이죠.
그쵸.
예.
맞아요.
아, 빵, 이게 후원금뿐만 아니라 이제 빵도 후원해 주시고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고 계시죠.
네.
네. 아, 이분도 <laughs> 제가 아는 분이네요. 네. 혹시 이분은 누구시죠?
아, 이분은 알파문구의 사장님이시죠. 네.
아, 그쵸. 네. 저희가 이제 가끔 가면은 인사드리는데, 어, 이분은 좀, 어, 주차장에서 주차 요원인 것처럼 이렇게 주차 일을 하셔요. 그러면은, 어, 사장님이 아닌 줄 아는데 이분이 사장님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오산에 혹시 알파문구 가실 일 있으면은 인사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사진은 여기까지고요.
돌아보셨는데, 어, 후원자분들은 좀 어떠셨나요?
영상을 찍는다고 그러고 사진을 찍는다고 했을 때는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셨는데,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힘드시죠? 라고 하면서 저희가 응원을 하기 위해서 선물을 좀 드리러 왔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굉장히 좋아하셨고, 직접 막 우산도 펼쳐서 보시고, 아, 요즘에 내가 그 코로나로 인해서 장사가 사십육 퍼센트 정도 좀 줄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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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떨어졌네요.
예, 그리고 또 그렇게 어려운 이야기를 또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이야기도 나누고 또 응원하고 하니까 굉장히 좋았고, 음, 그리고 늘푸름이 십구 주년이 됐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아, 벌써 그렇게 됐냐 격려의 인사도 많이 해주셨고요.
음. 음. 음.
또 지속적으로 후원을 꼭 해주겠다라고 이야기도 해주셨, 해주셨습니다.
음. 아, 역시 우리 후원자님들 항상 이렇게 늘푸름을 생각해 주시는 마음이 정말 따뜻하게 느껴지네요. 네.
네, 다시 한번 늘푸름은 후원자들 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을 먹고 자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기념식에서 다루지 못한 축하 영상이 있다고 할, 합니다. 한번 보실래요? <laughs> 함께 보시죠.
뿅!
뿅!
늘푸름 회원님들 안녕하세요. 어, 이사장 최재화입니다. 오늘은 음, 칠월 십오일 어, 우리 경산복지재단의 설립자 노석 최병흥 회장님의 십사 주기 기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검은 옷을 입었습니다.
음.
음, 여러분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음, 잘 행동이 많이 제약되시고 늘푸름 나오시는 것도, 어, 제약이 좀 있으시지만은 잘 이겨내시고 김미경 소장님 이하 직원분들 또 회원님들 일치 단결해서 잘 이겨나가고 있는 거를 잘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조금 더 힘내시고 곧 그 이 차 어, 대유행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하는데 조금 더, 어, 조심하시고 음, 모두 다 같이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또 이렇게 후, 저가 후원자라고 이렇게 좋은 선물 보내주셔서 어,
예, 든든한 후원자분이십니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아홉 살이시라고요.
네.
<laughs> 한창입니다. 아름다운 열아홉 살. 여러분들의 마음이 굉장히 많이 아름다운 나이에 이제 더 발돋움할 수 있고 많이 예, 성숙하셨습니다. 어, 사랑밭 재활원에 있다가 오산으로 나가서 이제 이렇게 독립한 지가 벌써 어, 뭐 한 십칠 년, 십팔 년 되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 코로나 십구 때문에, 에, 보지는 못하지만 너무 보고 싶고요. 어, 빨리 좋은 날이 오면 우리 만나서, 어, 차 마시고, 어, 또 맛있는 것도 같이 먹을 수 있는, 어, 날이 빨리 오기를, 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어, 정말 보고 싶은 사람 많아요. 옛날 친구들 거기 많으니까. 음, 모두 모두 건강하게, 에, 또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네, 구 주년의 늘푸름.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으러 온다라고 들었을 때 되게 이렇게 설레이는 마음, 그다음에 심쿵한 마음, 그러니까 옛날에 애인을 첫사랑을 만나는 기분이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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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하나는 오랜 친구들, 매일 같이 밥도 먹고 이런저런 했던 오랜 친구들을 만나는 그런 기분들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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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늘푸름이 첫 번째 직장이었고, 또 거기서 하나부터 시작을 하면서 회원들하고 하나하나 합의하는 과정들, 이런 것들이 지금의 제가 일을 하면서도 되게 기초가 되었고, 거기에 경험들이 지금도 제가 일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합니다.
음, 음, 음. 혹시 회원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진짜 늘푸름이 지금부터 성장해서 지금까지 오기에는 어, 여러 분들의 기여도 있지만 거기에 계시는 이현 선생님이나 이정희 선생님이나 어, 뭐 김광호 선생님이나 김우식 선생님이나 아마 많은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그분들의 그 원로의 역할이 중심을 탁 잡고 있었던 그 힘이 지금도 어, 성장하는데 힘이 됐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그분들 그립죠. 그래서 가끔 제가 그 늘푸름에 보면은 그 홈페이지에 이렇게 사진들 올라오잖아요.
음,
그래서 최근에 보니까 앞마당에 모이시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아는 사람들 이렇게 이렇게 막 보면은 예, 되게 반갑고 설레고 해요.
음,
그래서 김 소장을 통해서 많은 안부를 듣고 있습니다.
네.
푸름 늘푸름 화이팅!
안녕하세요. 전덕임입니다. 잘 지내시죠? 늘푸름 십구 주년 정말 축하드리고요. 어, 이제 곧 성인이 되시겠네요. 성인이 된 늘푸름의 모습도 너무 기대되고요. 지금 열아홉 살 된 늘푸름도 너무 멋있고 축복합니다. 제가 그 멤버였다는 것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십 주년, 삼십 주년 더 멋있고 늘 푸른 늘푸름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화이팅! 사랑합니다.
어, 축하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주신 분들도 있죠.
맞아요. 네.
네.
오산시 정신건강센터 직원분들이 저희 기념식 십구 주년을 차, 축하하기 위해서 꽃다발을 보내주셨고요.
음.
그리고 오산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정지 국장님께서 어, 회원분들하고 함께 나눠 먹을 수박 세 통이나 보내주셨답니다.
어, 세 통. 네.
음.
네, 저희가 그 알차게, 어, 초복 때 같이 나눠 먹었죠. 네.
네, 맞아요.
저희 경산복지재단의 이, 이사장님과 명예 이사장님의 영상까지 좀 담아봤는데요.
음, 일단 행사의 달인 지린다 씨의, 지린다지 씨의 남편분께서도 이렇게 쭉 이렇게 아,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아, 반갑네요.
아.
네, 네.
네, 맞아요. 항상 축구 선수의 꿈을 꿈꾸고 있다는.
음.
네.
네, 아직, 예, 아직 늦지 않았죠.
네. 네.
꿈은 항상 꾸라고 있는 거니까.
감사드립니다. 늘푸름과 함께했던 전 직원분들도 이렇게 영상을 남겨주셨는데요.
음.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늘푸름을 아껴주고 있고 보이진 않지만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그때 저희가 다 전해드리지 못했지만 지금도 사실은 다 전해드리고 싶지만 못, 못 전한 이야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좀 아쉽네요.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밖에 없어서.
네.
그래서 희경 씨는 좀 어땠나요?
네. 첫 번째로 칠월 십사일에 했던 기념식은 굉장히 온라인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지?
음,
우리가 온라인 방송이라는 걸 해본 저 경험이 없어서 음, 굉장히 당황도 했었고 준비하는데 되게 많이 고생도 했었고, 예, 그렇지만 무사히 잘 진행해 준 것 같고요.
음, 그렇죠. 네. 음, 음,
코로나 십구라는 사태를 저희가 어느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 행사를 저희가 고기리 계곡에 가서 놀고 먹고 이렇게만 생각을 했었지 기념식으로 대체하고 왜 지역사회 후원자분들 뭐를 찾아가서 선물을 제공해드린다든지 이렇게까지 좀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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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도 직원들도 많이 내주시고 회원분들도 해주셔가지고 잘 진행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 부로 기념식 뒷이야기를 또 할 수 있어서 그 일 부 때 이야기 해주시지 못한 분들의 소감을 또 들을 수 있어서 되게 다시 한번 그때의 감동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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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저도 이렇게 늘푸름에 정말 많은 분들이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신다는 것을 어, 이번 기회로 알게 돼서 어, 뭔가 마음이 따뜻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어떠셨나요? 오늘 재밌으셨나요?
네!
네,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네.
안녕!
안녕!